문재인 대통령님께서 진실규명 촉구한 것에 대해서 언급을 처음으로 해주셨고 과거사위원회도 2개월 연장됐다고 해서 10년 동안 진술하면서 많은 분들 원망도 했고 저보다 사실 정황을 많이 아시는 연예인분도 계시고 목격자가 저 혼자 아닙니다. 증언 같이 함께 해주셨으면 좋겠고 다시 한번 부탁드리고 언론에 이렇게 많이 노출 과하게 하고 있는 것도 저도 사람이니까 심리적으로 많이 힘듭니다. 하지만 가해자분들 보시라고 계속 인터뷰하고 있는 거고요. 대한민국 사회에서 정의가 구현돼서 죗값을 치르셨으면 정말 좋겠지만 불가피하게 그러지 않다면 좀 죄의식이라도 갖고 사셨으면 좋겠어서.
자신의 현장을 다 봤었다 라고 마무리를 지어버립니다.
네, 자, 지금 뭐 리포트 하나를 좀 여러분들에게 들려드렸는데요. 엊그제 과거사위원회 장자연 사건에 대한 검찰의 재수사 활동기간 2개월 연장 결정이 난 후에 감정이 북받쳐서 눈물을 흘리는 윤지오 씨의 육성을 좀 들으셨습니다. 오늘 이와 관련된 소식인가 본데 자세한 소식 알아봅니다. 자, 권선희 리포터.
네, 안녕하십니까. 셰프강 푸드리햅 제공으로 전해드리고 있는 연예IN. 오늘은 이 과거사위원회의 재수사 2달 연장 결정이 난 이후에 이 배우 윤지오 씨가 바로 어제입니다. 오늘밤 김제동에 출연해서 이 장자연 사건에 대한 솔직한 심정을 털어놓았다는 소식입니다.
오늘밤 김제동 무슨 프로그램이에요?
네, 김제동 씨가 진행하는 KBS 1TV에서 방송되고 있는 심야 시사 토크쇼 프로그램입니다.
이거 밤 11시 반부터 12시까지인가 30분 정도 이 생방송으로 라이브로 하고 있는 거죠?
네. 예, 맞습니다.
네. 아, 그 내용을 잘하고 못하고 저는 뭐 그걸 두 번째 치고 그 밤 11시 반 그 늦은 시간에 생방송으로, 이 생방송으로 시간 딱딱 맞춰갖고 한다는 게 어렵잖아요.
네. 그렇지요.
예, 참 잘하더라고요. 뭐 스태프진도 그렇고.
네. 네네, 맞습니다.
자, 그런데 그 윤지오 씨, 그 고 장자연의 동료 여배우 윤지오 씨, 이 방송에서 무슨 얘기를 했나요?
네, 우선 그 윤지오 씨가 검찰 측에 하고 싶은 말, 또 지금까지 알려진 것과는 조금 다른 점, 즉 바로잡고 싶은 부분에 대해서 털어놓은 부분이 있거든요.
네.
그 부분 제가 발췌해봤습니다.
네.
함께 들어보시죠.
잠시 들어보죠.
솔직히 뭐 말한다고 달라질 수 있을까? 왜냐면 지금까지 제가 걸어온 지난 날들을 회상하면 하지만 진실을 규명하는 것, 그것은 시간과 관계없이 이루어져야 한다고 생각을 하고요.
음. 네.
가해자들에 대한 조사가 전혀 이루어지지 않았어요.
음.
언니는 피해자의 입장인데 피해자의 입장에서 수사가 진행된 것, 그리고 그조차도 사실 원활한 진행이 아니었고 언니 통화 내역 기록이 1년치가 삭제되고 심지어 언니는 핸드폰이 한 대가 아니었습니다.
음. 음. 음.
언니가 쓰던 핸드폰 한 대에도 그렇다면 다른 핸드폰 자체는 열람조차 뭐 해보셨을 수는 있겠으나 과연 조사가 제대로 전혀 이루어지지 않았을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음. 음. 그러니까 가해자들에 대한 조사보다 오히려
네.
피해자들에 대한 조사가 훨씬 더 가혹하게 이루어졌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거군요.
네. 네, 그리고 앞서 언급해 주신 것처럼 피해자의 고인 망자가 된 분의 이름에 장자연 사건이라고 된 것은 지금은 많이 현사회가 달라졌는데 가해자의 이름을 지목하고 그렇게 변경되어져야 맞다고 보고요.
음.
가해자를 단 한 명도 골라내지를 못했습니다. 그런 것은 분명한 책임을 지셔야 되는 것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네. 네. 10년이 지나서 지금에서 이렇게 얘기를 또 지오 씨가 지금 증언을 해주고 계시기 때문에.
네, 자, 피해자에 대한 조사는 참으로 굴욕적인 상태로까지 이루어지는 것이 한국이다, 뭐 이런 얘기도 있는데, 피해자에 대한 조사는 그렇게 좀 굴욕적으로 이루어졌지만 가해자에 대한 조사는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았다라는 부분을 정확하게 이제 찝어내고 있는데, 이 윤지오 씨의 이 얘기를 좀 새겨들어야 하는데요.
네네.
정말 처절합니다.
네, 맞습니다.
물론 대한민국에도 무죄 추정의 원칙이라고 있어서 아무리 가해자로 지목된 소위 말해서 용의선상에 올라있는 사람이라 하더라도 재판장에서 판결로 유죄로 내려지기 전까지는 무죄로 우리가 추정을 해야 된다는 원칙은 있습니다만은, 그렇게 무죄를 추정하면서도 조사는 가해자, 피해자 모두 똑같이 이루어져야 하는 것인데 좀 그게 안 됐다라는 얘기입니다. 성상납이냐 또 성폭행이냐 뭐 이런 얘기도 나오는데, 뭐 성상납이라는 표현을 쓰고 쉽지 않은 그런 시간입니다만은, 뭐 굳이 얘기한다면 피해자가 내가 어떤 그 목적을 이루기 위해서 뭐 일종의 성상납을 했다, 이런 것도 있을 수 있고, 또는 강요에 의해서 잠자리를 같이 했다, 이건 분명한 성폭력이라는 것인데, 이 부분에 대해서도 이제 성폭력 쪽으로 지금 얘기를 하는 거잖아요.
네, 맞습니다. 그리고 앞서 말씀드렸던 그 부분에 대해서 제가 조금 다른 생각인데요.
네.
이 무죄 추정 원칙이 있다 하더라도 명백한 증거와 증인이 있다면은 그 부분에 대해서는 철저하게 수사를 하는 것이 마땅하다고 저는 생각을 하는데, 그 부분에 대해서는 지금 현재 이루어지고 있는 어떤 수사 과정들이 다소 이해가 가지 않는 부분이 없지 않아 있습니다.
네.
그리고 이 윤지오 씨는 이 부분에서 이 성상납이 아닌 성폭력에 의한 것이라는 것을 강조하고 있고요. 왜냐하면 그 자리에 있었던 어떤 증인이기 때문에 이 말도 할 수 있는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또 그리고 뒷부분에 보시면은 작성된 문건이라는 것이니까 우리가 알려진 것은 유서라고 알려져 있잖아요. 장자연 씨의 유서라고 알려져 있는데 그것은 유서가 아니고 누군가의 강요에 의해 작성된 문건이라는 얘기도 뒷부분에 나오기는 합니다. 전체 풀 버전을 보실 분들은요. 오늘밤 김제동 윤지오 검색창에 치면 풀 버전도 함께 보실 수 있습니다.
네.
네.
방금 전에 들은 건 이제 검찰에게 이제 하고 싶은 말인데.
네. 그리고 제가 또 하나의 그 육성을 준비했는데요. 이 윤지오 씨가 이날 방송에서 가장 하고 싶은 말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솔직한 심경을 털어놓은 부분이 있습니다.
네.
이것도 함께 들어보시죠.
네.
단 한 번도 말을 한 적이 없는데, 왜냐하면 이미 고인이 되셨기 때문에 함부로 어떠한 정황을 제 입으로 발설한다는 것이 굉장히 어려움이 있었지만 지금까지 훼손된 언니를 명예를 위해서는 말씀을 드려야 된다는 고 생각해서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문건에 보면 언니의 자필로 쓴 딱 두 줄이 가장 핵심적인 부분인데 그 부분에 대해서 제가 누차 조사가 이루어져야 하고 이러한 것이 명확히 언니가 기술한 사실이 있는데 이것 때문에 언니가 가장 정신적으로 힘들고 고난과 피해의식 속에 사로잡히고 강요를 받았고 협박을 받았다는 내용이 나옵니다.
네. 네.
두 줄에.
음.
그런 것에 대해서 저는 일반적인 사람이 봐도 이것은 합당하지 않고 정말 있을 수 없는 일인데 그 두 줄에 관해서는 전혀 수사가 이루어지지 않았습니다.
음. 그 두 줄의 내용에 관해서는 나중에 또 이야기해 주실 수가 있고요.
예.
네. 그 두 줄만 봐도 충분히 여러 가지로 가해자들을 수사를 해야 되는데 왜 저 사람들이 아니고 자꾸 피해자들을 괴롭히는지 모르겠다. 지금 그게 그리고 성상납이 아니라 이건 성폭력 사건으로 봐야 된다.
네. 자, 뭐 두 줄 얘기도 나오고 했습니다만 가해자에게 하고 싶은 그런 얘기를 윤지오 씨가 하고 있네요.
알겠습니다. 그게 오늘 가장 하시고 싶으신 얘기였던 거군요.
네, 맞습니다.
이날 처음 밝히는 것이라면서 문건에 장자연 씨가 자필로 쓴 딱 두 줄이 가장 핵심적인 부분인데 그 두 줄에 관해서는 전혀 수사가 이루어지지 않았다라는 것, 이 말이 상당히 지금 기억에 남네요.
네, 부실수사 의혹이 더 커지는 대목이기도 하고요. 또 윤 씨는 방송에서 이 문건 두 줄의 구체적인 내용을 공개하지는 않았지만 이 장자연 씨에게 가장 큰 정신적인 고통을 준 부분이라고 밝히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고인이 된 장자연 씨의 명예회복을 위해서 애쓰는 모습을 엿볼 수 있었습니다.
네.
마지막에 이 윤지오 씨가 자신이 언제 변사체로 발견될지 모르니, 즉 내가 이렇게 자꾸 이런 얘기를 인터뷰를 하고 다니고, 예, 사실을 폭로하고 하니까 나도 언제 누군가에 의해서 혹시 목숨을 잃을지도 모른다라는 이제 걱정이 되는 모양인데, 내가 언제 변사체로 발견될지 모르니 정신감정을 받고 내가 멀쩡한 정신이다라는 것을 기록을 남기려고 한다.
네네.
나는 살고자 하는 의지가 강하다라고 밝힌 그런 말도 있잖아요.
네, 뒷부분에 그 내용이 나오는데요. 참으로 안타깝기도 하고 정말 속상하기도 하고 화도 나고 그런 부분이기도 합니다. 부디 윤지오 씨의 이러한 용기와 오랜 시간 동안 겪은 고통과 두려움이 헛되지 않는 그런 결과가 좀 나와주기를 바라보면서 오늘 제가 네.
네, 잠시만요. 사실 이런 부분에 대해서 우리 권선희 리포터가 지금 계속해서 집중적으로 보도를 몇 번 했잖아요.
네네.
그 과정에서 지난주 금요일 날 했었던, 지난주에 보도했었던 그 최초 단독 보도, 권선희 리포터의 단독 보도가 있었어요. 이용준 형사, 최진실, 장자연, 정다빈, 유미, 윤희 이 사람들의 사망에 대한 의문점과 그 끔찍스러운 소름 돋치는 공통점 이 보도를 했는데, 이게 유튜브에 올라가니까 상당히 많은 분들이 댓글을 올렸어요.
네, 맞습니다. 네.
아, 소름 끼치는 내용입니다. 이런 걸 처음 알았습니다. 아, 생각보다 훨씬 큰 문제네요. 이 사건 끝까지 좀 파헤쳐 주기 바라겠습니다. 뭐 등등등등 댓글이 상당히 많이 올라왔거든요.
네, 맞습니다.
네, 우리
아직도 정의는 살아있다고 봅니다, 저는.
네, 그 정의를 권선희 리포터가 끝까지 좀 지켜주시길 바란다라는 말씀을 제가 마지막 부분에 드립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네, 오늘 제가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고요. 예, 윤지오 씨를 응원하며 소녀시대의 힘내, 이 곡 끝곡으로 한번 준비해봤습니다. 이 곡 띄워드리면서 지금까지 저는 권선희였습니다.